드디어 1위부터 5위예요. 5위! 여러분, 드디어 1위부터 5위예요. 통새우살. 보이시나요? 통새우살이에요. 얘는 450g에 12,800원입니다. 새우가 사실 10,000원대가 항상 넘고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마트에서 파는 아니면 시중에서 파는 새우 중에서는 정말 가성비가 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인터넷으로도 최저가로 새우를 다 많이 알아봤었는데 배송비까지 합치면 사실 노브랜드 새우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가격이. 자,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요만큼 커요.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칵테일 새우와 타이거 새우, 타이거 슈림프의 거의 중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새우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은 새우 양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칵테일 새우처럼 이 조만한 새우 같은 경우는 열을 가하면 굉장히 작아져요. 그래서 음식에서 그 새우의 맛을 느끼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하지만 이 새우 같은 경우는 파스타, 볶음밥, 아니면 술안주로 사용했을 때 식감도 좋았고, 그리고 플레이팅 할 때 그 약간 새우가 나 새우 넣었다, 새우 여기 안에 있다, 내 안에 넣어있다, 요리하기에 정말 사용하기 좋은 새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냉동실에 필수품으로 이제 집어 넣어 두시는 게 정말 좋으실 거예요. 특히나 다이어터들에게 굉장히 좋겠죠? 자, 다음 4위예요. 4위는 바로 메밀전병이에요. 사실 제가 강원도의 딸이거든요. 고향이 강원도인데 그래서 메밀 김치 전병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전병 맛이 어떤 맛인지도 자세히 알고 있겠죠? 이 전병은 일단은 720g이고 그리고 5,480원. 720g에 5,480원이면 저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원도의 딸로서 메밀 전병의 맛을 인정한다는 것, 누구보다 보장을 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길게 설명하는 것보다 짧게 이렇게 하는 게 잘 알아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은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정말 술 안주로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먹고 맥주 한 잔, 이거 하나 먹고 소맥 한 잔, 이거 하나 먹고 소주 한 잔, 이거 하나 먹고 와인, 샴페인 다 돼요. 끝났어. 끝났고, 자, 이걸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아, 벌써 냄새 장난 아니야. 이거 굉장히 길지 않아요? 자, 이거는 몇 개 들었냐면 하나, 다섯 개. 다섯 개 들었어요. 이 기다란 게 5개 들었어요. 정말 진짜 이 안에는 그 만두처럼 김치 속이랑 당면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맛있고, 그리고 가성비도 넘치고, 오늘 저녁 야식은 메밀전병 추천드리고요. 정말 제가 강원도의 딸로서 인정하는 그런 메밀전병의 맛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 벌써 3위예요. 3위로 들어가. 자, 3위는 바로 요거예요. 정말 저도 초콜릿 많이 좋아하는데요. 제가 사탕은 별로 안 좋아하고 초콜릿은 정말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초콜릿 정말 다양하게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는 정말 가성비 갑이에요. 크기가 진짜 손바닥, 이거는 똑같이 손바닥만 하죠. 사실 손바닥보다 더 큰데 이거는 100g에 980원, 980원이고요. 사실 우리나라 초콜릿 중에서 이게 가장 가성비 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단맛이 굉장히 적당하고, 제가 너무 단 걸 싫어하거든요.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밀크 초콜릿이 따로 있어요. 밀크 초콜릿 구매해서 드시면 되시고요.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고 카카오 맛을 좀 더 즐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구매하셔서 한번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보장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초콜릿 중에 이제 잘못 구매하게 되면 그 진하고 그런 단맛이 어느 정도 가미된 그런 초콜릿보다는 뭔가 물에 타서 밍밍한 그런 느낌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정반대로 저는 굉장히 물에 탄 그 밍밍한 초콜릿 맛을 싫어합니다. 싫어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물에 탄 밍밍한 초콜릿 맛이 아닌 약간 좀 카카오 맛도 나면서 약간의 단맛을 내서 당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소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980원이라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자, 다음 2위입니다. 2위, 벌써 2위네요. 2위는 뭐가 있을까요? 2위는 바로 요거예요. 이거 냉동 닭가슴살입니다. 사실 저도 다이어터이자 유지어터인데 닭가슴살을 정말 많이 먹고 그리고 굉장히 질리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사실은 취준생이나 대학생 이런 분들은 닭가슴살에 돈을 투자하는 것 그리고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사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닭가슴살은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1kg에 5,980원이기 때문이죠. 이 닭가슴살이 좋은 이유는 일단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약간 필수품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 합리적인 닭가슴살을 맛보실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먹어봤을 때 육즙이 너무 풍부해요. 육즙이 풍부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로 요리하는 게 너무 귀찮기 때문에 그냥 약불에다가 소금, 후추 간만 하고 동시에 해동시키고 이제 녹여서 약간 좀 겉이 좀 구워지면 가위로 잘라서 그래서 또 구워내서 닭가슴살 스테이크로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닭가슴살 스테이크로 먹었을 때 전혀 질기지가 않아요. 부드럽고 육즙도 풍부하고 그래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템입니다. 자, 이거는 사실은 대학 닭가슴살 정말 필요하지 않나요? 대학생, 취준생? 다이어터 유저터? 당연하고 고등학생 요즘 다이어트 하죠? 고등학생들. 중학생 다이어트 하죠? 중학생들. 운동하죠? 근육 만들어야죠. 그리고 초등학생 근육 만들어야죠. 초등학생 성장기잖아요. 성장기 때 필요하고 심지어 신생아 이유식까지 없는 거야 없네요. 자, 이거 그냥 군말 않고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일단 크게 보세요. 정말 크지 않나요? 제 손바닥만 해요. 진짜 손바닥만 하고 개수는 무려 8개가 들어있습니다. 8개면 정말 많이 들어있는 거고요. 손바닥 크기만 하니까 꼭 한번 노브랜드 가시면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있어요. 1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빠밤. 1위는 바로 요거예요. 자, 한 끼 팩 해물 모둠. 이거는 이제 가격은 7,580원입니다. 이거는 뜯어봐야지 몇 봉지가 있는지 알겠죠? 한마디로 해물팩에 들어있는 건데 정말 이거는 효율의 끝판왕이에요. 왜냐하면 이 모든 팩 한 팩씩 들어있기 때문에 요리하기 좋게 한 팩씩 뜯어서 사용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의외로 양과 개수가 굉장히 많은 아이템이에요. 뜯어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한 팩씩 들어있어서 굉장히 쉽고, 여기 자세히 보면 일단 오징어 들어있고 홍합 들어있고 그리고 조개살 들어있고 새우가 들어있어요. 정말 해산물이랑 해산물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요리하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6개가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저는 이거 이제 언박싱 했으니까 좀 빠에야 먹을 거예요. 빠에야를 해 먹을 생각이에요. 그 외에도 파스타, 볶음밥, 그리고 해산물 볶음 요리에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아까 쌀국수 요리에도 넣어서 먹을 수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많은 곳에 쓸 수 있죠. 여기 써있죠? 개별 포장 간편하게 이렇게 써져 있듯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리사발렌이랑 같이 첫 동영상을 보신 소감이 어떤가요? 저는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영상에는 완성된 모습만 보여졌지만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제가 성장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께서 만약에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리사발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